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한가를 기록한 에코마이스터라는 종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회사 지금 하한가 기록했는데요. 사실 이 주 전에 그때도 하한가를 한번 갔었는데요. 그때 제가 간단히 에코마이스터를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그 영상 만들고 이번 편이 속편이라고 볼 거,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조금 냉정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조심해야 하는 종목의 특성, 어, 그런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주린이가 주식 투자 공부하면서, 어, 내놓는 극히 주관적인 견해라는 사실, 그리고 여러분의 주요 투자 지표로서 활용되기에는 매우 미흡한 정보라는 사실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냥 주린이가 하는 이야기다라고 간단히 그냥 듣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러면 오늘 하한가를 왜 갔는가 보시면은 어제 지금 내부 결산 시점 관리 종목 지정 또는 상장 폐지 사유 발생이라는 공시가 올라왔어요. 우리 회사가 지금 자본 잠식률이 칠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지금 관리 종목에 지정될 위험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권 매매거래 정지라고 공시가 올라오면서 관리 종목 지정 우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지금 최근 사업연도 말 기준으로 자본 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라고 하시네요. 어, 우리 회사가 기술 상장 특례? 네, 기술 특례 상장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어, 그런 경우 여러 가지 다른 회사들의 기-, 어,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상장 폐지 요건으로부터 좀 자유로운 부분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자본 잠식에 따른 관리 종목 지정 같은 경우에는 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지금 하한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주 전에 영상을 만들 때, 어, 봤더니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내부적으로, 어, 내재돼 있던 리스크가 상당히 좀 드러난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해년도 사업보고서, 거기서 감사인 의견이 지금 감사인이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은 계속기업 불확, 불확실성 판정을 지금 주고 있단 말이죠. 거기에 더해서, 어, 그 유상증자 할 때 투자자 대상으로 그 투자 유의사항 같은 걸 회사 측에서 공개를 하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도 회사가, 어, 회사가 자본잠식 위험에 빠질 리스크를 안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시, 어, 실제로 우리 회사가 최근 연도 동안 사업이 안 돼서 적자를 발생하고 적자를 계속 내고 있었고, 채무를 상환하고 지금 재무 구조를 개선하기 위해서 거듭해서 네, 거듭해서 증자 및 전환사채를 발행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 이런 여러 가지 악재를 안고 있는 것이 이미 외부로 다 드러나 있는 상황이었죠. 그런 리스크를, 어, 그런 리스크가 주가에 저는 상당히 반영된 상태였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 좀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올해 사월에 유상증자 발행 결정 취소 공시를 하셨잖아요. 저는 이게 좀, 어, 좀 큰 리스크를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발행금액 십억 원짜리인데 십억 원어치 신주 발행조차 지금 보시면 신주 발행조차 결정 취소됐단 말이죠. 왜 취소됐냐 하면은 그 원래 제삼자 배정 대상자셨던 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소액 공모 유상증자 청약 의사가 없음을 통보했잖아요. 그래서 십억 원, 어, 유상증자 하는 것도 지금 실패하는 그런 거죠. 어, 이 사실을 보면은 아, 그러면은 왜 이분들이 투자 결정을 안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좀 해볼 수 있잖아요. 가능성 있고 좋은 회사면은 유상증자, 특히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참, 어, 참여하시거든요. 근데 이 경우는 실패했다라는 공시를 하셨죠. 그러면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어, 이걸 왜 안 됐을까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리스크, 여기 이것도 이미 외부에 공시를 통해서 다 드러난 리스크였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사업보고서 제출 지연을 하셨잖아요. 우리 회사가. 어, 보통 회사들은 주주총회 하기 전에 사업보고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일단 외부적으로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인해서 지금 감사 업무 수행 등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사업보고서 제출을 지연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이것 자체도 굉장히 큰 리스크를 짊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오월 십칠일자 지금 다음 주 월요일인데요. 그때까지 사업보고서 제출을 연기하게 됐잖아요. 이 사업보고서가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지만 일단 적자가 계속 누적되고 있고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는 우리 회사 입장에서 지금 작년, 작년 사업보고서 그리고 올해 일 분기까지 해갖고 실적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는 투자자 입장에서 약간의 리스크가 확실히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확실한 신호는 무엇이냐? 우리 회사, 어, 우리 회사 같은 경우 그 채권자들한테 어, 채권자들이 주식 이제 전환을 받아서 주식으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요 채권자였던 기관들이 지금 폭탄 매도를 하면서 폭탄 매도 물량을 쏟으면서 비중을 다 축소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쵸, 보유비율 오 퍼센트였다가 영 퍼센트까지 한 번에 지금 다 털어내셨고요. 주요 채권자였던 이 기관들이 모두 지금 매도를 하면서 떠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약간 탈출 신호 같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다 알다시피 기관과 개인의 정보량은 엄청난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기관들이 회사를 매도하고 떠나가고 있다라는 사실은 이 회사에 약간 어떤 문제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커다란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 하나만 어, 위험 신호가 있었던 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가 내재돼 있지 않습니까? 특히 여기 보시면 그 일단 하한가 기록한 날 기관 매도 물량이 크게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해서 기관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회사에 대한 리스크가 확실히 있다라는 것을 이제 기관들은 알고 있었다라고 봐도 무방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알고 있었다라고 정확하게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저 같은 개인 투자자가 공시만 찾아봐도 현재 지금 너무나 많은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말, 지금 아까 앞에서 이야기한 여러 가지 요인 중에서 한 가지만 있어도 사실 불확정 요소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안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 매도 물량이 나온 거는 이상한 게 아니었죠. 그쵸. 그래서 저는 좀, 네, 그쵸. 외부적으로 좀 드러난 위험 요소가 좀 많은 상황에서, 어, 이, 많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번 사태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예견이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어, 지금 확실하게 감사인의 그 보고, 감사인 결과 그 끝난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지금, 네, 다음 주 월요일에 사업 보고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지금 내용만 봐서는 관리 종목 지정될 확률이 좀 높아 보이거든요. 관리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어, 회사 재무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심히 약간 좀 자신의 투자 판단을 한번 재고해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 어려운 상황까지 갔다가 다시 급반전해서 사업을, 사업 턴어라운드를 하는 회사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도 그런 좋은 예시 중 하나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합니다. 지금 사실상 지금 기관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온 상황에서, 어, 지금 주식 보유하고 계신 분들 상당 부분이 개인 투자자분들이실 텐데 지금 많은 손실을 유보하고 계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 저는 언제나 개인 투자자의 편이기 때문에, 어, 다들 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 다음 주 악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외부에 다 나온 악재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좀 지금 하한가 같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글쎄요, 추가 하락이 이어질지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 악재, 나올 수 있는 악재는 상당 부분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좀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사업 보고서가 제대로, 사업 보고서 제대로 제출되고 적정 의견만 받아도 일단은 가장 큰 리스크 자체는 피해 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아직 나오지 않은 이 사업 보고서가 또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긴 하지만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제가 오늘 영상 간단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오늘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어, 주식 투자를 할 때 재무 보고서와 회사의 최근 공시 내용을 좀 꼼꼼히 확인해서, 그리고 매매 동향 같은 경우만 투자자 매매 동향을 좀 체크하면은 회사가 갖고 있는 리스크에 대해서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해봅니다. 저도 아직 주식 투자, 주식 투자 상당한 초보기 때문에 어, 정확히 뭐 어떻다 한 그런 뚜렷한 의견을 내기는 좀 어렵지만요. 저도 지금 공부를 하는 일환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지어 볼게요. 투자하는 분들 다들 잘 되시고 에코마이스터 회사도 사업 잘 돼서 성공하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어, 바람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